여기 와서 작업하고 들락거리는 사람들을 위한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가짜를 하나 달았습니다. 잘 안 보이네. 가짜 감시 카메라. <laughs> 일단 임시로 하나 달아봤어요. 그리고 전면 쪽에 출입구죠. 출입구에 태양광을 설치할 겁니다. 양쪽 기둥 위에다가 한 일 미터 정도 높이로 해갖고 분실 우려가 좀 있긴 한데 가능한 빠지지 않는 구조로 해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태양광 위치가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. 양쪽 문으로 달려고 했는데 그냥 담장 위에다가 설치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기 거치대도 약해갖고 바람에 좀 흔들리는 데다가 굳이 저렇게 높게 올릴 필요성이 없어 보이네요. 오늘은 이 양반들 작업 조금 하다가 그냥 가버렸네. 응? 오늘은 울리지 않고 잘 놀고 있네요, 둘이. 네. 공사판이야 그냥. 어? 어허허허허 어허허. <laughs> 저러다가 이제 또 하나 울죠. 오늘은 제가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자친구가 매일 <laughs> 음식 준비하느라고 힘들어 보이는 것 같아서 하루, 하루가 아니라 한 끼죠. 한 끼 정도는 내가 준비해서 애들 먹이고 하는 김에 여기 일하는 사람들 한국 음식, 한국 음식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긴 한데 요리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, 사실. 요리는 <laughs> 카레입니다, 카레. 야채하고 햄하고 조금 썰어놓고 대충 뭐 물 양만 맞추면은 뭐 맛은 나오지 않을까요? 저도 요리에는 거의 소질이 없어서 여기 레시피대로 한번 해보고 어떤 맛이 나올지 저 <laughs> 테스트는 사람 제가 아니고 다른 애기들, 애기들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야야야야! 아, 뭐해? 아, 이놈 자식들 끈 나를 물고 있어. 아하하.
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루. 야호 야호 야호.
<laughs> 꼼짝 못해. <laughs> 쟤 좀 봐. 아이고, 우유 먹이고 나니까 배불러갖고 이제 저 뒤뚱거려. 저거 배불.
주리야.
제가 노안이 와서 돋보기를 쓰거든요. 이거 한국에서 다초점 렌즈죠. 다초점 렌즈를 한 두 번 정도 바꾼 것 같아요. 근데 다초점 렌즈가 사무실 같은 좁은 공간에서는 쓰기가 편하긴 한데, 이 밖이나 안에서 그 시력이 어느 정도 나올 때죠. 그러니까 시력이 나올 때는 다초점 렌즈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예전보다 더 시력이 안 좋아져서 노안이 더 심해져서 안경을 계속 들고 다니기 불편하고, 그래서 집 아파트에도 하나 놔두고 여기 집에도 하나 놔두고 해서 쓰려고 하나를 더 샀거든요. 이게 라오스에서 이만 구천 깁에 샀습니다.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천 원 정도 되는 거죠. 실, 뭐 환율 칠백 원 잡, 잡아도 이천 원이 조금 안 되겠네. 근데 생각보다 좋습니다. 잘 보여요. 보이기도 잘 보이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앞에 쓰고 있으면은 검정색이라 무난해 보이고, 측면이나 안쪽에서 보면 보라색이라 색깔도 약간 세련됐다 그래야 되나? 뭐 이천 원짜리 치고는 <laughs> 너무 좋은데 이거? <laughs> 하나 더 사야 되겠네. 보이는 것도 잘 보여요. 이제 외벽 전면까지 미장을 다 끝냈습니다.
그리고 지금 출입문 바닥을 콘크리트를 쳐야 안쪽으로 차가 들어가기가 수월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문턱이 또 깨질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문턱을 먼저 슬랍을 치려고 합니다. 아마 내일 하게 될 것 같아요. 내일 가능하냐고 물어봤더니 내일 가능하답니다. 벽은 이렇게 위에까지 다 됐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요 모퉁이 쪽은 제가 배수를 따로 하나 팔 거예요. 여기 밑에 메인 배수로로 연결해서 물이 빠질 수 있도록 할 겁니다. 어디 갔다 와? 응? 너 문만 열어놓으면 그냥 들어가 다니느라고. 내일 작업을 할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바로 오늘 준비를 하네요. 일하고 있는데 자꾸 불러. 뭐야? 아, 으이? 뭐야 그거? 까이? 응? 이 <laughs> 새끼, 새끼 병아리 잡아먹었네. 응. <laughs> 아, 참. 새끼, 새끼 병아리 죽였어. 아. <laughs> 저는 아침부터 바쁩니다. 여기 출입문 수라 붙이는 거를 같이 하고 있어요. 이게 수라부 두께를 너무 얇게 하는 것 같아서 내가 조금씩 더 파고 있거든요. 문, 문턱이랑 기존에 모래하고 자갈이 일반 흙하고 섞여갖고 완전 모래 자갈이 아닌 상태로다가 그냥 그 위에다가 지금 덮으려고 하는 것 같아서 아, 조금 심히 걱정이 되긴 하네요. 아무튼 내가 여기서 같이 작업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가장자리는 오토바이 들어오기 편하게 약 사십오 도로 넓혔어요.
여기는 건물을 이제 지으려고 자재 자갈하고 모래 갖다 놓은 거 보이시죠? 그리고 기둥만 올라간 상태에서 바닥만 지금 평탄화 작업을 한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기둥을 가만히 보니까 이 앞쪽에도 기둥이 있거든요. 저희 담벼락하고 같은 방식으로 기둥을 쌓네요. 집을 지을 때. 아, 밑에서 기초 바닥에다가 콘크리트 치고 기둥을 먼저 올리고 거기에다가 블럭하고 보를 쌓고 그 보이는 데까지 흙을 채우는 거죠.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다시 기둥을 올리는. 근데 지금 저희 담장이 이거하고 똑같은 구조로다가 지금 지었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집 짓는 거하고 같은 방식으로 담벼락을 지은 거죠. 괜찮은 것 같네요. 아, 이제 루피가 멀리까지 나가서 동네 개들하고도 어울리네. 이제 크기가 이제 얼추 비슷하죠? 큰, 아주 큰 그 우두머리 격인 걔네들 몇 마리 빼고는 얼추 비슷해졌어요, 크기가. 루피! 마피, 마피! <laughs> 가자, 바이. 애기 머리 자르고 있었네. <laughs> 왜? 마음에 안 들어, 배우 하이야? 어? 마음에 안 들어요? 뺀양 하이.
ตัดผม เออเอาออก สายนี้เบิ่งนะเอาออกสาย อ่ะ
어? 따뻔? 응? <laughs>
บอนี่แม่สิเอามัดออกให้นี่บีซื่อนี่ บีซื่อ
응? 토라사 보고 있는데 귀찮게 하니까 계속 우는구만. 머리 자르기 싫어서가 아니라. 아이고 진짜. 저놈의 휴대폰을 어떻게 누가 만든 거야? 이놈의 휴대폰은 대체.
เออ เอามาแม่สิตัดออกให้
애플이 문제구만, 애플이. <laughs> 나도 잡혔어. <laughs> 나도 잡혔어요. 음. 음. 이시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있나 이거 지금. 아, 이거 괜히 붙잡혀갖고. 아, 아. 잘 자르고 있어요? 영구머리 되겠구만, 영구머리.
오빠가, 오빠가 들렀네요.
ค่ะ
시카오. 보니까 고구마 캔다 그러더니 고구마를 싸갖고 왔네. 야, 여기 현지인한테.
이거 푸악.
우와, 뭐야 그게?
푸악.
푸, 푸악?
응.
그 여기 뜬 거 크까 아니야 그러면?
만 그간. 아니야, 이거 긴.
이건 낀?
만 그간 세.
만 크간?
응.
어, 뭐 이게 대체 뭘까? 아, 만 크간이라고?
응.
<laughs> 거기 토질이 여기가 이게 고구마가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토질은 아니에요. 보니까 크기가 많이 크게 안 자랐네. 이 완전 황토에서 자라는 고구마라.
เบิ่งว่าแม่เซฟให้นี่อย่าเฮ็ดอันนี้หันมันยังบ่ สุกไปกัดให้ยังฮะ
야, <laughs> 뭐야 그거? 뭐 만들었어요?
มาเอายังบ่สุก
에? 뭐 만들었어요?
กินข้าวเดี๋ยวนี้หันนี่เอามาเพ่มาเพ่
콘크리트 타설 작업은 거의 끝냈습니다. 그런데 생각보다 두께는 그렇게 두꺼워질 것 같지는 않아요. 거의 십, 십 센티미터가 안 될 것 같은데 십 센티미터 정도? 근데 그 밑에 바닥을 거의 콘크리트 치듯이 물을 완전히 넘, 뭐야, 철철 넘칠 정도로 해갖고 스며들게 만들어 갖고 바닥을 탄탄하게 굳으면서 수분이 빠지면서 단단하게 만들어 버리네. 바닥을. 콘크리트 타설하기 기초 바닥이죠. 그러니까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나는 처음에 콘크리트를 너무 두께가 얇아서 너무 얇은 거 아닌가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, 바닥을 이런 식으로 다져서 완전히 단단하게 만들어 버리면 굳이 뭐 콘크리트가 두껍지 않더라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결과가 좋게 나와야 할 텐데, 콘크리트는 적게 들어가고 슬라브는 단단하고, 조만간 곧 마무리하고 타설 들어갈 것 같네요. 이 <clears throat> 묽게 만들어서 흘러나온 진흙이죠, 진흙. 진흙 자체가 마르면서 단단해지니까 그게 콘크리트 역할을 아무리 그래도 콘크리트보단 약할 텐데, 하긴 뭐 콘크리트에 갇혀 있으면 그것 자체도 워낙 단단하니까 나머지 옆으로 나와 있는 진흙으로다가 가장자리 쪽을 메꿔서 오토바이 오르내리기 편하게 하면 될 것 같네요. 오늘 안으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좀 전에 그 처남이 가져온 뿌악이 아니고 크악이라네요. 크악. 뭐 고구마 타고 고구마하고 비슷한 맛이 난다는데, 내가 오늘 속이 안 좋아서 이 밥을 안 먹었더니 이거 쪄갖고 이거 먹으라고 찌고 있네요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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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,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? 어? 아이고, 저 장난감. 그래도 이번에 사준 장난감은 오래 가네요. 지금 삼, 삼 일째인가? 보통은 그 다음날 되면은 그냥 다 망가뜨리는데.
루미 알아요 이름.
알아요?
루미.
알아요?
응. 루미 루미.
<laughs> 정말? 에이,
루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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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미.
잘 먹여갖고 그냥 포동포동 그냥.
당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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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당.
<laughs> 그게 뭐야? 응? 응? 이 강아지들한테도 사랑받고 사람한테도 사랑받고 참
뚜뚜루뚜뚜뚜루뚜루루루루루 슈 어, 어, 어.
그러네. 내 여자친구를 제외한 유일한 여자네. <laughs> 어, 어.
아니 나 뭐?
어, 어, 오케이. 코이낀
이거 끼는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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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이 크악.
약긴, 응, 거의 약긴. 어, 응, 크아, 크아.